경남 창원에 삼성전자가 지원하는 삼성 부울경 스마트공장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경남도는 26일 경남테크노파크 본부에서 김경수 지사, 김윤일 부산시 경제부시장, 안승대 울산시 기획조정실장, 삼성전자 고동진 대표이사, 김종호 스마트공장 지원센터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센터 개소식을 했습니다. 개소식은 삼성전자의 스마트공장 지원 내용 발표를 시작으로 센터 현판식과 관련 기업 방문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센터는 삼성전자의 기업의 사회적 책임 차원에서 설립된 조직으로 삼성전자와 거래관계가 없는 중소기업도 지원합니다. 경기도 수원과 경북 구미, 광주에 이어 이날 창원에 개소한 센터까지 총 4곳에 거점을 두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함께 국내 중소기업의 자생력 확보를 위해 전국적으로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을 맞춤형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부울경 지원센터는 앞으로 제조 전문가 18명이 근무하면서 부울경 지역 중소기업들이 효율적으로 스마트 공장을 구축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중순 지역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명회를 열고 참여기업 신청을 받을 계획입니다. 선정된 기업은 중기부와 삼성전자로부터 각각 총사업비의 30%씩을 지원받고 경남도에서도 추가로 10%를 지원받게 됩니다. 사업비의 30%만 부담하면 스마트 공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김 지사는 기존 제조업체들이 스마트 공장으로 전환되면서 청년과 여성 일자리가 늘고 있다고 본다며 센터 개소를 반겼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